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풍성한 은혜 가운데 여러분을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절에서 9절까지는 말씀입니다. 흔히 깨닫는 것이 은혜다라는 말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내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갖고 있는지 분명하게 내 믿음의 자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인 자리를 정말 깨닫는 은혜를 통해서 잘 지켜내는 것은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배웁니다. 왜 교회를 어떻게 보면 사귈 교자를 써서 교회라고 했으면 더 어울렸을 텐데 가르칠 교를 썼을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배워야 돼요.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배울 수 있어야 되고, 우리의 삶 속에서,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지금 어떤 삶의 자리에 있는지를 끊임없이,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끊임없이 배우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좋은 일을 통해서도 배우고 나쁜 일을 통해서도 배웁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상황 속에 있지 않습니까? 어렵고 불편한 것은 틀림없습니다. 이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시리에 빠져 있고 또 고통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교회는 더더군다나 모임이 생명인 교회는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정말 아주 극단적으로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그 어려운 속에서 하나님은 이 땅의 교회와 믿는 사람들에게 어떤 경고, 어떤 메시지를 주실까? 무엇을 깨닫기를 원하실까? 여러분 깊이 상고하면서 정말 깨달음을 갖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무엇보다도 이 어려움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본질과 비본질을 가려내고 진정한 신앙의 알곡과 쭉정이를 가려내고 계시다. 또 교회를 통해서 보더라도 진정으로 교회가 무엇을 우선하고 집중해야 되는지에 대한 도전을 주고 계시고 가르침을 주고 계신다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예배에 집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합니다. 성전에서 예배, 또 세상에 나가서는 삶으로 드리는 예배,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삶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차원에서 오늘 본문 말씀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빌라도가 성전에서 예배하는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을 언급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이것은 바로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을 의미합니다. 역사적으로 불행한 일이죠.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이런 일들에 대한 보고를 예수님께서 소식을 들으면서 그들에게 경고합니다. 이 일로 인하여, 이 재난으로 인하여 너희들 깨달아야 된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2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들이 더 죄가 많아서 그렇게 성전에서 예배드리다가 무참하게 학살당한 줄 아느냐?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여러분 3절 이 같은 사건을 회개로 연결시켜서 우리 예수님은 도전해 주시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하나님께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구라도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전인적으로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이에요. 죄를 알고 죄를 느끼고 아파하고 그리고 의지적으로 돌아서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그렇지 않으면 망할 것이다. 성전에서 예배드리다가 죽은 갈릴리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네가 어떤 삶의 자리에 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잘 됐느니 잘못됐느니 악하니 선하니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자신이 지금 어떤 삶의 자리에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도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게 될 것이다. 또 한 사건을 언급해요. 실로암 망대 사건입니다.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서 18사람이 무려 죽었습니다. 망대라고 하는 것은 성읍이나 과수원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높이 세운 탑과 같은 곳을 의미하는데요. 여기에서 그래 사람들 이게 무너져 가지고 18사람이나 죽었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죄가 너희들보다 죄가 더 많아서 죽었다고 생각하느냐? 어떤 일에 대해서 속단하지 말아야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경고하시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회개를 또한 강조하십니다. 메타노이아, 하나님 앞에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전인적으로 돌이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꾸 회개를 강조해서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의도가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당시의 시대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 것일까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시대를 감찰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감찰하세요. 주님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이 시대를 바라보시고 우리를 바라보실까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님 주시는 경고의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완전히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으면 망하게 될 것이다. 예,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돌이킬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저는 항상 깨닫는 것이 내가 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구나. 하나님께서 해주시는구나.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내가 민감하게 깨닫고 또 응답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 있지 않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겠어요? 내가 어떻게 사역을 감당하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세요. 화단을 망치는 방법은 그저 화단에 들어가서 막 짓밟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만 그냥 방치해 놓으면 화단은 망쳐버리고 말아요. 온갖 잡초들이 다 화단을 점령해버리고 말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가만 방치해 놓으면 어느 순간에 엄청난 이름 모를 잡초들이 수없이 나게 되고 나중에는 감당할 수가 없어져요. 어느 순간이 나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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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속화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처럼 되는 거거든요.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지금 하나님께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어떤 의무, 어떤 사명을 감당하고 있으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켜내기 위하여 어떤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지 여러분 살피셔야 돼요. 그래서 그 자리를 절대 절대 떠나면 안 돼요. 그 안에서 매임의 자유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 안에서 정말 매인 듯 하지만 그러나 영혼은 자유롭고 영혼은 춤을 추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도 회개하지 않으면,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으로 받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돌이킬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하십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5절 이하에 보면, 6절 이하에 보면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하나 심었는데 열매를 구해도 열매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열매를 맺지 못하는 거예요. 무려 3년 동안을 기다렸는데 열매를 못 맺는 겁니다. 주인이 포도원지기에게 찍어버리라고 명령을 해요. 그러자 포도원지기가 한 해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금년에 잘 가꾸어서 열매를 맺으면 좋거니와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려도 늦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 9절 보세요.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시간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온전하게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열매를 하나님 앞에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열매가 없어요. 당장에 하나님은 찍어버리라고 명령하시지만 우리의 중보가 되시는 우리 예수님은 더 깊은 애정을 가지고 우리를 돌보시고 열매를 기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을 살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언제까지라도 하나님은 열매가 나타날 때까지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열매를 기대하시죠. 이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저와 여러분들이 잘 헤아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보십시오. 시간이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 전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놀라운 은총을 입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지금 어떤 열매를 나타내며 어떤 응답을 나타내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몽땅 받는데, 돌봄은 많이 받는데 열매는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를 돌이킬 필요가 있습니다. 역시 회개가 필요합니다. 회개 합당한 열매, 뭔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올바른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고 회복하는 그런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당장에 배여도 시원찮은 우리들을 심판을 유보하시고 더 돌보아 주시고 열매가 나타낼 때까지 기다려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진정으로 내가 어떤 열매로 우리 하나님 앞에 보답할 수 있어야 될 것인가 돌아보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또 믿는 자로서의 신분 잘 감당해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회개하라. 그 다음에 우리의 삶 속에 있는 열매가 어떤 열매인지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바르고 경건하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회개하라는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께 온전하게 돌이킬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열매가 있는지 돌아보게 하십니다. 진정으로 기다리시고 더욱 깊은 사랑으로 애정으로 돌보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며 진정으로 우리 주님의 손에 아름다운 열매를 받쳐드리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능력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